대검이 특활비에 이어서 부적절히 예산을 사적 유용한 건지 또 예산 집행 내역을 또 의도적으로 숨기는 일이 발생을 했더라고요. 경향신문에서 이 쉰한 개의 국가기관을 상대로 해가지고 이 기관장들의 이취임식 관련된 비용 얼마나 쓰였는가 이거를 이제 공개할 것을 청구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와 관련해서 이 쉰 개의 기관에서는 모두 순순히 관련된 정보를 공개를 해요. 그런데 유일하게 대검에서만, 아니 우리들은 별도로 그걸 작성해서 관리를 하지 않았으니까 이걸 보여줄 정보가 없어요 라고 하면서 부존재 통지를 했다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대검 담당자와 뭐라고 얘기하냐, 이 취임식 비용이 별도의 예산으로 분리되어 있는 게 아니다 보니까 행사 비용 예산에서 이 비용만 똑 떼가지고 집계할 수 없는 상황이다 라고 했다라고 하죠. 그런데 이게 얼마나 터무니없는 소리냐면 다른 기관들의 경우라고 다를 게 없어요. 왜냐하면 이 취임식 비용이라는 거 예산 과목에 별도로 분리되어 있는 것이 아닌 건 사실이거든요. 기재부의 예산 편성과 기금운용 계획안 작성 지침에 따라서 이걸 작성해서 관리를 하는데 각 기관들이 이때 이 취임식은 일반 수용비에서 쓰이는 예산이다 보니까 굳이 이게 나눠진 항목은 아니죠. 그래서 한눈에 그냥 딱 예산 펼쳤을 때 음 이거 이 취임식에 쓰였네 라고 바로 인식할 수 있는 공개된 예산이라고는 할 수는 없죠. 그러니까 관련 기관의 공무원이 아 이거 이취임식에서 쓰인 비용이구나 라고 체크를 해서 묶어서 이 비용입니다 라고 정리를 해서 알려줘야 되는 거예요. 그런데 이렇게 얘기하면 뭔가 과도하게 많은 시간 어떤 공무가 소요된다든가 집계하는 건 또 뭐 아예 불가능한 것 아니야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는데 그게 아닙니다. 이 관련 어떤 일들을 하고 있는 공무원들의 말에 따르게 되면 디지털 예산 회계 시스템을 통해서 이취임식 총 비용을 조회하는 건 곧바로 가능하대요. 바로 볼 수 있답니다. 다만 곧바로 확인할 수 있는 이취임식의 총 비용에 비해서 시간이 좀 걸리는 부분이 있다라고 한다면 여기에 이제 세부 항목을 집계하는 건 좀 시간이 걸린다라는 거죠. 예를 들어 총 비용 금액은 잡혀 있는데 그 세부 항목에 예를 들면 현수막이 얼마가 들어가고 음향 장비는 또 얼마가 들어가고 이런 비용의 경우에는 이 지급증거 서류를 하나씩 체크를 해야 되니까 시간이 걸린다는 겁니다. 그런데 이조차도 하루를 넘길 만큼 시간이 걸리는 복잡한 일은 아니죠. 최소 반나절, 최소 반나절이고요. 뭐 다른 공무가 있어서 우선순위를 다른 걸 해야 된다라고 하면 최대한 일, 이 주. 사실 이걸 넘길 만큼의 일이 아닌 겁니다. 그냥 체크만 하면 되는 것이거든요. 단지 따로 한눈에 볼 수 있는 데이터로 정리된 게 아니니 알려줄 수 없다. 그러니까 정보는 존재하지 않았다라고 이야기하는 이 검찰의 말이 황당무계한 겁니다. 결국에는 우리가 이 소식을 대할 때 두 가지 측면에서 의혹이 증폭될 수밖에 없죠. 하나, 지금 저 대검에서 귀찮다라는 이유로 정당한 이유 없이 직무수행을 거부하는 것으로 직무유기에 해당하는 일을 저지르고 있는 것이거나, 또 하나는 이 취임식 비용에 사용된 비용이 정작 그 이 취임식에 쓰여야 될 곳, 그러니까 정작 쓰여야 될 곳에 쓰이지 않고 다른 곳에 사용된 데 따라서 공개할 수 없는 부적절한 문제가 있거나 두 가지 중엔 하나겠죠. 그러나 저는 개인적으로 가능성이 높은 것은 부적절하게 쓰인 것에 대한 감추기가 아닌가 싶은 것이 있어요. 왜냐하면 이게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이취임 비용이 뭐 공개하지 못할 자료가 아니지 않습니까? 심지어 사십오 대 검찰총장까지 이르는 모든 정보를 달라고 한 게 아니에요. 왜냐하면 현행 공공기록물법에 따라서 예산 회계자료의 보존 기한은 오 년입니다. 따라서 이 기간 동안에 검찰총장의 취임 횟수를 살펴보면 윤석열, 김오수, 이원석 총 세 차례였어요. 심지어 이임식의 경우에는요, 이미 문무일 총장 때부터 김오수 총장 때까지 한 번도 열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체크할 자료가 없어요, 이임식은. 그러니까 단 세 차례의 취임식 비용만 집계하면 될 아주 간단한 일을 하지 않겠다라고 하는 이유가 뭐겠냐. 안 그렇습니까? 심지어는 대검의 상급 행정기관인 법무부조차도 관련된 자료를 제출했거든요. 그 밖에 이 대검을 제외한 쉰 개의 이 국가기관들이 이 요청에 모두 응했는데 왜 대검만 이 고작 세 차례 취임식을 체크를 하지 않았는가? 이걸 정부가 존재하지 않는다라고 하면서 예산을 공개하지 못하고 있는가? 자, 그리고 여기서 더 이상한 건 뭔지 아십니까? 이 세 차례 취임식에서 체크할 부분이 별게 없었어요. 이 취임식이라고 하는 게, 그러니까 이임식은 안 했잖아요. 그러니까 딱 취임식만 세 차례 한 건데, 취임식이 달리 어디 야외에서 별도의 행사장을 빌려가지고 진행한 게 아니란 말이죠. 이 세 차례 취임식 모두 대검 안에 있는 강당에서 진행을 했어요. 그래서 별도의 음향시설이 들어가는 비용과 같이 부대 비용이 추가적으로 들어간 게 전혀 없거든요. 그래서 이천십구 년 윤석열 취임식 당시의 사진을 보면 답이 나옵니다. 자, 이게 윤석열의 취임식 당시의 모습인데, 아시다시피 여러분들은 이 사진을 딱 보시는 것처럼 여기서 들어가는 비용이 뭐가 있을까요? 여러분들 한번 추측을 한번 해보세요. 어떤 게 비용이 쓰였을까요? 저 의자 당연히 있는 의자들이겠죠. 뭐 저기 앉아있는 사람들 다 검찰 제 식구들일 텐데 뭐 저 사람들을 방청객으로 뭐 알바를 써가지고 앉혀놓은 것도 아닐 겁니다. 그렇죠. 앞에 있는 기자들한테도 뭐 쌈짓돈 쥐어주고서 어 일로 와서 내 취임식 보도를 좀 해, 이렇게 할 것도 아닐 것이고요. 그럼 저기에서 들어가는 비용이 무엇이 있을까라고 생각해보면 결국에는 저 윤석열 뒤편의 머리 꼭대기에 있는 제사십삼 대 윤석열 검찰총장 취임식이라는 현수막, 저거 말고 추가적으로 들어갈 수 있는 비용이 있어 보입니까? 없죠. 그리고 취임식 후에 회식이라고 말씀하시는데 그거는 사실 이 취임식에 대한 그 비용으로 책정될 수 있는 요소는 아닐 테고요. 그러나 그 부적절하게 쓰인 게 술노름, 부적절한 곳에 가서 술판을 벌였다라는 것에 부적절성이 있으니 그걸 공개하지 않았을 가능성이 우리는 의혹을 증폭시킬 수밖에 없는 부분이, 고작 들어간 게 현수막밖에 없는데 왜 공개 못하냐, 그건 그것 때문에 그런 거 아니냐 라고 연결될 수밖에 없는 거죠. 그리고 또 하나, 그러면 김오수 때는 어떤지를 한번 보자고요. 자, 김오수 때 취임식 모습입니다.
역시나 여러분들 보셨을 때 지금 이게 이십일 년도에 있었던 취임식 현장에도 역시나 현수막이나, 그리고 이때가 그 윤석열, 김오수 그리고 이원석 그 세 명의 취임식 중에서 유일하게 김오수는 이 왼쪽 가슴에다가 이제 생화 부토니에 요거를 달았어요. 요거 단 비용, 이거 그러니까 현수막하고 이 부토니에 단 거 말고는 비용이 없거든요. 근데 도대체 왜 공개를 못합니까? 이원석 총장이라고 해서 다를까요? 아니에요. 이원석 총장은 더 조촐해요. 보시는 것처럼 역대 총장 취임식, 이 앞서 얘기했던 이원석 포함해서 세 명의 취임식 중에서 가장 더 적은 규모로 진행된 것으로 보여지고요. 심지어 역시나 부토니에 같은 생화 부토니에는 없고 현수막 이외에는 들어간 비용이 딱히 없어 보입니다. 그러니 예산 집행 관리의 투명성을 무시하면서 이 숨긴 예산이라고 하는 게 고작 현수막이나 생화 부토니의 비용 몇 푼이라면 국민의 알 권리를 이처럼 무책임하고 무성의하게 또 모욕적으로 대하고 있다는 점에서도 문제가 심각한 것이고요. 그보다 더 의심스러운 것은 지금까지의 이런 폐쇄된 이 검찰 조직의 문화가 만들어왔던 폐단이 결국 거대 범죄 조직으로서 변질시켜왔던 것처럼 결국 최근에 이제 밝혀졌던 부적절한 특활비 집행 내역과 동일하게 이 취임식 비용이 눈먼 돈으로 사적 유용된 것이 들킬까 두려운 것은 아니겠습니까? 이 관련된 비용이 어디에 쓰였는지를 결국은 알리게 되면 문제가 될 만한 술자리였을까요? 결국 공개하지 못할 이유가 없는 것을 공개하지 못한다라는 것에는 우리가 부적절한 곳에 갔다라는 상상력을 더할 수밖에 없는 거죠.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시민단체가 대검을 비롯해서 서울중앙지검에 이 특활비와 특정 업무 경비 그리고 업무 추진비 내역, 집행 내역에 대해서 정보 공개 청구를 했다가 검찰 측이 거부하니까 행정소송이 결국 대법원 판결까지 이르러서 공개를 해라라는 판결이 떨어졌었고, 그래서 관련된 집행 내역들이 정보가 풀렸던 거잖아요. 근데 그 과정에서 검찰 측의 논리 다들 기억하시죠? 처음에 뭐라고 얘기합니까? 정보는 갖고 있어. 그런데 공개는 할 수 없어 라고 비공개 통지를 했었던 거였어요. 당초의 입장이 그랬습니다. 그런데 행정소송이 걸려 들어오니까 일 심에서 어떤 변론을 내세웁니까? 아, 사실 정보가 없었어. 정보가 존재하지 않았으니까 줄 수 없는 거다 라면서 부존재를 사유로 들어요. 정보가 있다가 갑자기 왜 사라집니까? 그런데 결과적으로 시민단체들이 최종 승소 판결을 받아내고 검찰의 시간을 여지껏 뭐 끌고 있는 것도 있습니다. 그러나 결국 정보를 일부 받아내면서 검찰 측이 사법부와 국민을 상대로 해서 기만한 사실도 함께 밝혀진 거 아닙니까? 없다고 하더니만 너무나 잘 있었고, 그걸 또 잘 있는 정보를 그냥 제출하면 자기네들이 이 처벌을 면할 수 없으니까 휘발됐다라면서 휘발된 영수증을 제출하거나 또는 일부분을 지우고 제출하거나 또는 어떤 자료는 또 없다고 하거나 했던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그렇게까지 지키고자 했던 것은 기밀이 필요한 수사나 정보활동에만 쓰이도록 되어 있는 특활비가 이를테면 검사실에 공기청정기를 임대할 때 쓰이거나 기념사진을 촬영하는 데 쓰이거나 뭐 농산물 상품권을 또 구입을 하거나 휴대전화에 요금을 납부하거나 격려금을 줄 필요가 없는 특활비로 줘서는 안 되는 곳에다가 이 부적절하게 격려금을 또 사용하는, 사실 격려금 목적이 아니죠. 특활비는 애초에 격려금 목적으로 주는 것 자체도 잘못된 거였죠. 그러니까 이렇게 오남용 됐다는 것이 다 드러났던 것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이들이 여전히 정신을 못 차리고 자신들은 앞으로도 계속 이렇게 오남용해서 쓰겠다라는 의지를 내비치는 게, 원래 이게 시민단체에서 올해부터 매달 대검 특활비 자료에 대한 정보 공개를 청구하려고 했었단 말이죠. 그 대법원 판결에 따라서 이제 대법원에서도 정보 공개라, 공개하지 못할 이유가 없다라고 확정을 지었기 때문에. 그런데 그런 판결에도 불구하고 지난해 유월 자료부터 다시 대검에서는 비공개 통지를 내리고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런데 검찰이 이렇게 억지스럽게 부여잡고 있는 자료, 이들이 재판까지 이어지는 상황에서 처음부터 논리를 비공개로 내세울 게 아니라, 아, 우리는 정보의 부존재 카드를 꺼내 들었어야 했구나 라는 생각이 들었나 봅니다. 있다는 정보가 갑자기 일 심에서 정보가 없어서 못 준다 라고 했던 게 기만이었다라는 게 사실 당초 내세웠던 논리에서 파괴된 것이었다 보니까 애초부터 그 정보가 없어, 존재가 없습니다 라고 하자, 이런 기조로 가닥이 잡힌 걸로 보이는 거죠. 그러니까 비공개의 경우는 이게 뭐 이의 신청 가능하지 않습니까? 비공개 사유를 또 설명을 또 해야 될 책임도 있어요. 근데 정보의 부존재는 이건 이의 신청도 안 되고 설명해야 될 책임도 없어지니까, 그러니까 정보가 있다는 것을 입증해야 될 책임이 오히려 시민들에게 전가가 되는 것이죠. 그러니까 검찰이 자신들에게 불리한 정보를 숨길 수 있는 패라고 생각하는 것이 부존재 카드인 겁니다. 그러니까 이러니까 더 이상한 거예요. 아무리 뜯어봐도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최근 오 년 사이에 이임식도 없이 취임식만 고작 세 번이었고, 들어간 비용도 앞서 보셨던 것처럼 뭐 현수막 정도, 이게 다일 뿐인데 그냥 알려주고 털어내면 될 것을 왜 굳이 논란을 부추기는가? 부존재를 사유로 들 정도로 무엇이 그들을 이리도 방어적인 자세를 띠게 했는가? 결국은 목적과 다른 비용으로 사용되면서 이 업무상의 횡령이나 배임, 국고 손실에 해당하는 범죄이기 때문에 이를 감추려고 기를 쓰고 있는 것이 아니고서야 이럴 하등의 이유가 없어 보이는 거죠. 국가의 예산 집행 및 관리에 있어서 가장 핵심은 투명성, 효율성, 건전성이지 않습니까? 이를 위해서 체계적인 관리와 제도적 장치가 뒷받침이 되는 것이고요. 그리고 당연하게도 행정기관인 검찰도 역시나 예산 집행 과정에 대해서 국민들께 소상히 밝히고 이를 감시받을 수 있도록 하는 것. 그래서 정기적인 보고와 공개, 감사제도에서 자유로울 수 없는 곳인 만큼 다시 말씀드리지만 그 책임을 다하지 않고 있는, 그래서 불필요한 잡음을 내고 있는 것은 책임을 다할 수 없는 중대한 하자 문제가 이번에도 있다는 뜻밖에 안 된다고 봅니다. 따라서 검찰에서 사용된 예산 전반에 대해서도 이걸 국정조사와 더불어서 특검을 통해서 이 검찰의 예산농단 의혹에 대한 철저한 진상규명이 좀 필요해 보입니다.